네, 안녕하세요. 발품은 우리가 판다 집구석TV입니다. 오늘은요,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임장 나왔습니다. 임장 나온 이유는 바로 구축주택을 골조만 딱 남기고 외장, 내장, 단열, 인테리어까지 싹 다 시공하여 모던식 주택으로 탈바꿈한 나만의 리모델링 단독주택 되겠습니다. 현 주택의 위치적 장점은 청주 내 메인도로인 직지대로가 인접해 있어 어디든 이동이 용이하며 식당, 학교, 병원 등 인프라 조성은 말할 것도 없는 청주시 도심 속 단독주택입니다. 또한 봉명사거리에 인접해 있어 입지적인 조건은 말할 것 없으며 뒤편으로 고인쇄박물관, 청주예술의 전당, 웅천공원 등 산책로가 형성되어 있어 자연을 느낄 수 있으며 최근 SK뷰 자익 아파트까지 준공을 앞두고 있어 많은 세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 동네인 복대 송정동은 SK하이닉스, LG화학 등 대기업들이 즐비해 있어 청주시 내에 엄청난 발전을 이뤄내 주변 지역까지 혜택받고 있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청주시는 서청주 쪽이 토지 지가가 굉장히 높게 측정되어 있으며 청주지만 청주 내 강남이라고 불리우는 엄청난 입지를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봉명동 자체가 송정산업단지와 붙어있기 때문에 봉명지역까지 혜택받는 지역입니다. 자, 이 위치적인 얘기는 여기까지. 집을 한번 볼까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없습니다. 사진으로 설명드릴게요. 네, 외관을 보시면 길고 높은 형태로 하고 있는 주택인데요. 외장은 스타코플렉스를 이용하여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한 주택입니다. 층별 경계선은 검정색 페인트로 발라놔서 구분이 확실하게 되어 있네요. 옆으로는 물빠짐을 위한 테라스 쪽 배관과 옥상 배관이 보여 장마철 물빠짐을 해결하였습니다. 주차 금지판 옆으로 개인 공간과 창고 공간이 구비되어 있는데요. 차량 한 대는 전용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주차난을 해결했습니다. 네, 현관 출입구는 우드톤 방화문을 설치하여 고급짐을 노출시켰네요. 네, 현 사진은 울타리 보수 전 사진으로 현재는 깔끔한 울타리 시공을 해놓은 상태라 전과는 다른 분위기입니다. 진입계단과 바닥은 에폭시로 시공되어 있어 굉장히 깔끔하며 관리가 굉장히 손쉽겠습니다. 현재 맞은편으로 공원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길목 또한 좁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차량 운행이 굉장히 쉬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매도인으로 미끄럼 방지 패드를 빼곡히 부착하여 위험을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
현 주택은 1층과 2, 3층이 세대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 있어서 1층은 어머님이 거주 중이시고요. 2층은 신혼부부와 아이가 거주 중에 있습니다. 완벽한 세대 분리로 대가족은 물론 1층 임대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매물입니다. 네, 현재 1층 거실입니다. 천장 등은 간접 조명 등을 여러 개 시공하여 분위기 있는 공간을 연출하였고, 샤시 또한 리모델링 할 때 전체적인 보수한 매물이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으며 메탈 그레이 톤으로 싱크를 설치하여 굉장히 모던한 느낌의 공간입니다. 1층 안방은 큰 사이즈의 침대가 들어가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으며 벽걸이 냉난방기를 설치하였으며 출입문은 네이비 톤으로 전체적으로 navy and gray 톤으로 모던식 주택을 완성시켰습니다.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길게 쭉 뻗어 있는 모습으로 공간 활용에 도움을 준 매물입니다. 문으로 들어오게 되면 많은 짐을 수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인데요. 네, 아이들의 놀이 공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몰딩 또한 네이비 톤으로 몰딩을 마감하여 고급스러움을 추가하였습니다. 네, 화장실입니다. 네, 화장실 또한 brown and navy 타일을 사용하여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1층 붙박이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고요. 네, 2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 거실입니다. 2층 또한 간접 조명 등과 일자형 LED 조명 등으로 굉장히 밝은 느낌의 단독주택입니다. 현재 보이는 저 네이비톤 골판 기둥은 안정성을 위하여 멸실하지 않고 남겨둔 부분으로 안정성까지 생각한 단단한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이비톤으로 마감되어 있어 인테리어 같은 느낌도 있네요. 2층 주방 공간으로 1층과 똑같은 패턴의 싱크를 사용하셨고 기역자 형태의 싱크로 조리 공간은 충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은 데코타일 시공으로 두툼한 바닥과 깔끔함을 연출시켰습니다. 3층 계단 및 화장실로 전체적인 그레이톤 타일 시공과 욕조 시공으로 충분한 샤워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신축들을 보면 계단 및 창고가 굉장히 좁아서 그냥 창고 공간으로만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현 주택은 구축주택을 리모델링 한 거라 옛 주택의 넓은 구조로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2층 아이들 놀이공간입니다. 방이 많아 공간 활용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옆 드레스룸으로 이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붙박이장과 수납장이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비좁진 않네요. 네, 3층 진입계단입니다. 네, 어린 자녀가 있어 안전대 설치와 미끄럼 방지 패드를 깔아 놓으셨습니다. 중간중간 안전조명 등 시공으로 아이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신 매도인입니다.
네, 2층과 3층 사이 테라스 공간으로 바베큐 공간으로 충분하며 후에는 썬룸 설치하시면 단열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3층 침실입니다. 침대가 굉장히 크게 꽉 채워져 있는 모습이네요. 침실에도 화장실이 있어 간단한 문변과 세안을 책임질 수 있는 매물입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주택의 모습을 전부 다 봤고요. 현 주택을 보며 느낀 점은 싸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네, 현 매도인이 구축주택을 매입해서 리모델링 업체와 합을 이뤄 신경 쓴 매물로 하나하나 아이를 위해 보수하고 시공하여 굉장히 모던하면서 따뜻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던 매물입니다. 현 주택은 완벽한 세대 분리로 대가족 거주도 추천드리지만 월 임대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매물이라 신혼부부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1층 예상 임대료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한 6, 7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퀄리티 있는 공간으로 2층에서 거주하시면서 월 임대 수익으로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추구할 수 있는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구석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